앤코의 너를 기다리는 법.
항상 네 생각이 나서
나 이거 나 이거 진짜 몰랐어. 찬영아, 나 이거 진짜 몰랐던 일이야. 찬영아, 찬영아!
그래서 많이 두려웠어. 내 마음 들켜버릴까봐. 우리 사이가 어색해지면 안 되니까.
이거 새로 나온 곡이에요?
네, 한결이가 준비한 곡입니다.
강한결이?
이제 앞으로 머시앤코는 한결이가 맡을 거라서요.
너무 답답했니? 내가 둔하고 둔해서 내게 상처 줬니? 하지만 널 사랑하는 것조차
곡은 괜찮네. 반응은 봐야 알겠지만.
뜰 겁니다. 반드시.
두고 보죠. 아무튼 난 가볼 테니까 이따 윤아 공연 때 봐요.
저 뭐예요? 대체 뭐냐고요?
전에 말했잖아. 새로운 곡으로 다시 승부 보고 싶다고.
어떻게 저한테 말도 없이 이러실 수가 있어요? 거기다가 저 규선이랑 진우가 한 것도 아니잖아요.
흥분할 필요 없잖아. 왜 목숨을 걸어? 더 좋은 곡으로 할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?
더 좋은 곡이라고요? 머시앤코 데뷔곡은 제 노래예요. 저 노래 대신 뽑힌 곡은 제 거라고요.
정말 그렇게 생각해?
찬영아.
정말 네가 강한결이랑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 이겼다고 생각하냐고. 정신 차려, 서찬영. 너 베이시스트야. 네가 강한결을 누를 수 있는 건 베이스뿐이라고. 그러니까 네 자리로 돌아가. 알겠어?
거기가 어딘데요? 내 자리. 처음부터 그런 게 있기나 했어요?
찬영아.
야, 야 찬영아.
찬영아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